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제가 이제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. 낮에는 오늘 엄청 더웠어요. 예, 요 경상도 이제 요 함양이고 양파 요 또 주산지입니다. 예, 뭐 전라도 무안 양파도 유명하긴 하죠. 예, 전라도 양파, 예, 무안 또 유명하고, 또 어떻게 보면 뭐 두 번째로 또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 곳이 뭐 어떻게 보면 경상도의 요 함양 양파가 좋습니다. 예, 그 이유는 그 양파가 요 저장이 그 잘 된다 그러더라고요. 예, 저장이 또 잘 되고 또 양파가 육질이 아삭아삭하답니다. 그리고 근데 좀 올해 좀 아쉬운 게 지금 양파를 지금 늦게 캐고 있어요. 원래 좀 더 일찍 캐야 되는데, 예, 양파값이 똥값이 됐다는 그러네요. 예, 최저임금 때문에 그 인부들 임금을 많이 올라서, 예, 뭐 기본 뭐 남자 같은 경우는 요 단가가 일당 12만원, 여자 같은 경우는 10만원 뭐 이렇다 그러네요. 예. 근데 뭐 양파 가격이 한 13,000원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나오고, 예, 평균 13,000원 나와야 된다 하더라고요. 이제 인건비가 너무 올라갔고, 예, 인건비 오르니까 물가도 다 올라버렸죠. 뭐 약재 뭐 농약 뭐 양파인데도 주는 뭐 이게 영양제라든지 뭐 농약 이런 값도 또 올랐을 거고, 예, 요 또 인건비도 많이 올라갔고. 근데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양파 값이 너무 똥값이 되다 보니까는 안 캐는 농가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요 캐는 농가도 계신데, 지금 경매가로 이제 양파가 한 망 한 뭐 18kg인가 20kg 정도 될 거예요. 이게 요게, 예, 한 망에 지금 뭐 8,000원에서 만원 요 정도라 하더라고요. 예, 만원 받기 힘들고 뭐 8,000원대로 뭐 그리 나온다 하더라고요. 예. 예, 그 농민들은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, 예, 1년을 보내는데 이 또 양파가 너무 농사가 안 되다 보니까는, 예, 큰일이네요. 예. 시골 뭐 어떻게 보면 경기는, 예, 농사 좀 잘 돼야 돼요. 농사 잘 돼서 가격을 잘 받아야 됩니다. 예. 요 혹시 이제 좀 시청자 여러분들, 예, 농가들 많이 힘드니까 요 양파 이렇게 좀 많이 좀 구매를 해주세요. 예.
참 이거 피땀 흘려갖고 이제 농민들이 이렇게 농사 지어서 이렇게 농사가 좀 안 되니까 좀 이렇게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. 예, 요 함양 양파 유명합니다. 예, 경상도 중에서는 그래도 예, 함양 양파 참 좋거든요. 예, 무안 양파도 좋고 뭐 전라도는 양파 뭐 전라도랑 뭐 경상도가 많이 하는데 뭐 전라도는 무안, 경상도는 함양, 예, 좋습니다. 예, 특히 또 함양 양파는 예, 저장이 잘 된다 그럽니다. 아삭아삭하고, 예, 그러니까 좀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네요. 예. 요 보시면 아직도 안 캔 농가도 있습니다. 예, 이 보세요. 이것도 양파인데, 양파밭인데 이렇게 아직도 안 캤어요. 아무래도 가격이 안 나오다 보니까는 지금 포기하신 건지 지금 캘 때인데 지금 모르겠습니다. 늦게 캘란 건지. 그리고 좀 올해는 아쉽게도 양파가 큰 게 없어요. 큰 게. 예. 보니까 1번 다마가 없네요. 1번 다마가 최고 큰 건데, 예, 1번 다마 한 제 주먹만한 건데 없네요. 근데 여자 이제 성인 주먹만한 거 2번 다마인데, 예, 그런 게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뭐 너무 큰 거보다 어떻게 보면은 2번 다마가 가정에서 먹기에는 좋고, 근데 식당에서 쓰기에는 예, 요 큰 거 1번 다마가 제 주먹만한 큰 거 그런 게 또 좋아요. 예, 요식 이제 하시는 분들은. 예, 어쨌든 양파 요 몸에 엄청 좋습니다. 예, 그렇다 보니까 콜레스테롤 수치 뭐 고혈압에 좋다고 그러잖아요. 예, 많이 이렇게 함양 양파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녁 식사 여러분 맛있게 하십시오. 안녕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